안녕하세요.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다육입니다. 큐티파이님 보고 계신가요? 제가 가게 접으면서도 이건 꼭 챙겼어요. 예? 큐티파이님이 가게에 오시면서 고양시인데 거기서부터 청주까지 그냥 혼자 기차 타고 버스 타고 가게까지 찾아와 주신 거예요. 깜짝 놀랐잖아요. 그것도 비 오는 날인데. 와, 진짜 너무 <laughs> 너무 감사했어요. 그때 이거를 가방에다가 바리바리 챙겨가지고 가지고 오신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얼마나, 이게 다 진짜 직접 다 하나하나 뜬 거거든요. 이렇게 색색이 해가지고. 그래서 이게 이렇게 여기 보시면 여기 큐티파이 이쪽에는 그렇게 써 있고 여기는 대박나서 이렇게 했는데 <laughs> 아, 그래도 죄송해요. <laughs> 일찍 문 닫아서. <laughs> 근데 이것만 보면은 큐티파이님 너무너무 생각나요. 너무너무 감사하고. 그래도 이렇게 집에서도 함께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죠. 여기가 지금 베란다예요. 제가 요즘 베란다 다육생활, 겨울 베란다 다육생활 하면서 너무 행복해하고 있어요. <laughs> 여름에는 뭐 아주 쥐약이죠. 근데 여름에 이제 밖으로 나가면 되는데 지금 너무너무 편해요. 그냥 문만 닫아놓으면 끝이요. 이렇게 편할 수가. 진즉에 이렇게 할걸. 진즉에 줄여가지고 이렇게 좀 베란다에다 넣어놓고 이렇게 할걸. 이 좋은 거를 <laughs> 여느 때 그 겨울 같았으면은 진짜 어제도 영하 6도 7도 됐잖아요. 하우스 사이사이 막아야 되고, 그 신문지 갖다가 꽁꽁 막아야 되고, 또 거기다가 찬바람 들어오는지 확인하고, 난로 피고, 등유 사다가 또 깨비바 등유 사다가 난로 피고, 막 그렇게 진짜, 힘들게 부산 떨고 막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, 그냥 문만 딱 닫아놓으니까 뭐 <laughs> 얼을 거 걱정 안 해도 돼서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야, 진짜 이제 많이 늘리지 말고 이렇게 키우도록 노력해야 되겠어요. 그런데 어제 실방 들어가가지고 헤어르님 실방 잠깐 들어갔는데 들어가가지고 왜 이렇게 이쁜 거야 또 <laughs> 참느라고 혼났어요. 여기 이렇게 3단, 4단이죠. 4단, 4단. 선반 이렇게 놓고서 여기다 이렇게 놓은 거고, 조기까지 해가지고 한 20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200개, 청주 것까지 해가지고 총 한 300개 정도면 돼. 아주 딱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딱 좋은 것 같아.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이렇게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. 그전에도 지금 그 방제를 좀 해야 되잖아요. 방제를 못했어요. 마지막 여기 밖에 밖에서 그 비 맞고 그 다음날 눈이 왔잖아요. 눈 오고 나서 그 비 흠뻑 맞춘 다음에 이제 안에다 다 들여놨는데 그때 그 짱짱함이 아직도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물은 아직 물은 안 주는 상태고, 그 방제를 해야 됐었는데 방제를 안에 들어오다 보니까 조금 망설여져 가지고 지금 아직 물타임은 안 된 것 같아서 참고 있었는데 지금 요거 보니까 요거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. 그전에도 그 이 약을 좀 사다 달라고 깨비한테 부탁을 한 상태거든요. 여기 보세요. 여기 요렇게 요런 거, 여기 요렇게 요거 탄저의 느낌이거든요. 요 탄저의 느낌. 여기도 요렇게. 요렇게 응애나 뭐 이런 건 아니고 깍지 이런 건 아니고 요거는 탄저 느낌이에요. 탄저 이렇게 점박이 이렇게 된 거. 얘한테만 있고 지금 다른 데는 찾아보고 있는데 다른 데는 없어요. 얘 고스티. 그래서 얼른 얼른 뿌려야 될 것 같아요. 방제. 여러분들 방제 그 3, 6, 9, 12월 달 이렇게 방제해야 된다는 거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, 처음에 제가 배울 때 3월, 9월, 3, 6, 9, 3, 6, 9, 12 이렇게 방제를 하라고 배웠어요. 그래서 3개월마다 한 번씩 하라고. 살충, 살균을 따로 하는 게 훨씬 효과가 좋고, 그 다음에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따로 하기가 쉽진 않아요. 그래서 바빠서 그냥 같이 해요. 같이 하는데 좀 약하게 여러 번, 여러 번, 한 두 번? 세 번까지는 너무 너무 바빠, 힘들어, 시간도 없고. 그래서 세 번까지는 못하고 한 두 번 정도까지 약을 다 쓰지 말고 좀 남겨놨다가 한번 그냥 또 한 번은 강하게 뿌려주고, 그 다음번에는 약을 강하게 하라는 게 아니라 많이 흠뻑 뿌려주고, 그 다음번에는 그냥 좀 쉬쉬 뿌려주고, 그렇게 해주고 있었거든요. 근데 올해 여기 이사하면서 방제를 거의 6개월 동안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얘네들 잘 버텨주고 이쁜 모습 이렇게 보여줘가지고 너무 이쁘죠. 얘 진짜 색감이 더 이뻐진 것 같아요. 얘가 이름이 뭐냐면 황금빛 태양. 황금빛 태양이래. 와, 근데 이름이 어울리네. 어울리네. <laughs> 어울려요. 이 고스티 이거 보고 놀랐어요. 이거 안 하고 좀 넘어가 볼까 했는데 안 되겠어요. 해야지. 오, 이거 봐. 여기도, 여기도. 딴 데도 있나 찾아봐야 되겠어요. 이럴 경우에는 이제 이런 거 보기 싫잖아요. 이거 안 없어져요. 그리고 방지하고 난 다음에 잎장을 이렇게 잘라져 버리면 돼요. 이거 이렇게 잘라져 버려. 이 보기 싫잖아, 이거. 그래서 안에서 또 새로운 잎장이 나오게끔 그렇게 유도를 하는 거죠. 잎장이 없으면 아이들이 또 새로운 생장점에서 또 새롭게 나오게 해주니까 얘도 괜찮겠지? 예.
이게 얘도 비일비일 했었는데 겨울 되니까 좀 살아나는 것 같아요. 확실히 여름보다 겨울이 애들 좀 추운 거만 잘 관리하면 겨울이 쉬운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노지에서는 잘 키우는 게 쉽지가 않죠. 정말 힘들어요. 정말 힘들어. <laughs> 올해는 진짜 그냥 날로 키우는 거예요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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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피한 것 같아. 이렇게 줄이면서도 조금 힘든 일이 있었지만 조금 편한 걸 또 새롭게 경험을 하다 보니까 너무 좋아요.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<laughs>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래 대신에 여기 얘도 마커스가 조금 부실하죠. 마커스가 색감이 조금 아쉽긴 해. 아쉽기는. 그런 건 뭐 감수해야지 뭐. 지금 요 벨타나 여기가 조금 헝하잖아요. 그래서 얘네 한 두 포트 정도 사다가 좀 이렇게 같이 해놔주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했었는데, 여기에서 꽃대 나온 거 있잖아요. 꽃대를 잘랐어요. 잘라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좀 말려놓고 저기 새꾸 잇꽂이 나오게끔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그냥 저기다가 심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겨울에는 아무래도 애들이 성장이나 새꾸들이 잘 안 나오는데 이제 이렇게 놨다가 봄에 이제 보면은 뿌리 나오고 막 새꾸 나오고 그러면 애들 이제 삽목판 있죠, 여기 이 삽목판 이게 이제 저런 잇꽂이들을 이렇게 던져 놓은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그냥 지들이 알아서 살아. 그냥 물만 주면 돼요. 물만 주면. 그렇게 해서 얘네가 한 1년 가까이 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키워가지고 저쪽 빈자리에다가 조금 채워 넣는 거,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얘네 안에다 조금 넣어놨더니 살짝 웃자랐긴 했네. 얘네 바닥에 붙었었는데 천연병형이 조금 위로 올라오긴 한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이 정도쯤이야. 나중에 더 올라오면 얘네도 뽑아가지고 여기에다가 또 심어주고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면 되죠. 얘가 좀 칠렐레 팔렐레 해 보이죠? 근데 이렇게 앞에서 봐야 이뻐요. 그래도 그런가? <laughs> 이렇게 작품 만드는 게 이런 잇꽂이들 해서 위에다 계속 심어주고 아래 목대 나오는 애들은 아래로 처지게끔 계속 내려주고 그러면 그 마커스처럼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아유, 요 아침에 딱 보자마자 요 방울복랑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요거 색감 그대로 빠지지도 않고 이렇게 그대로 있어요. 여러분들은 방제 다 하셨나? 요것도 얼음 밖에서 영하 4도까지 잘 버티고 있던 방울복랑. 여름에 다 무너져가지고, 어우, 여기 새꾸 나오는 거 봐.
여기, 에이, 신기하다. 참 다육이의 세상은 참, 응? 신기해, 신기해. 이렇게 오늘은 또 오후 출근이라서 또 이렇게 놀고 있어요. 햇볕도 좋고 춥다고는 하는데 요 며칠 영하 7도까지 내려간다고 해요. 오늘 내일 뭐 이렇게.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긴 했는데 햇볕 너무 좋아. 밖에 햇볕이 너무 좋아요. 햇볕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너무 좋아. 그리고 이게 통창이다 보니까 햇볕도 여기 진짜 잘 들고요. 낮에는 진짜 따뜻한 것 같아요, 이 베란다 안에가. 그래서 여기 또 이렇게 영상 만들어 봅니다. 여기 이거 보고 깜놀해 가지고 얼른 여러분들 얼른 방제하시라고. <laughs> 더 많아지면 안 되니까 얼른 방제하시라고. 저도 사다가 방제해야 되겠어요. 그리고 저거 살 때 저는 살균제, 살충제 두 개를 사는데 따로 사요. 내성이 없게, 얘네도 내성이 있대요. 그래서 똑같은 거 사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살충제를 두 개를 산다 그러면 각각 다른 걸 사가지고 한 번은 요거, 한 번은 요거, 이렇게 1번, 2번 뚜껑에다 써놔요. 그래서 요번엔 1번, 다음번엔 2번 이렇게 해서 쓰거든요. 살균제, 살충제 그렇게 다 그렇게 써요. 그리고 칼슘제하고 영양제도 좀 사고, 토양 살충제랑 토양 살균제도 해가지고 이제 봄 대비해가지고 흙에다가 섞어서 쓸 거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이제 봄, 아직 겨울 가는 중이지만 사실 때 미리미리 준비해 놓으셨다가 사시면 준비해 놓으시면은 또 편하겠죠? 날 그때그때 해가지고 하려면 또 힘들어. 귀찮기도 하고. 그래요. 오늘 이렇게 햇빛 좋은 날 여러분들 인사드립니다. 방제하세요, 방제. 안녕히 계세요.